다음 뿌링클 치킨. 와.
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쪽에서부터 크림을 듬뿍 얹어서 만든 크림 불닭볶음면에 직접 집에서 만든 뿌링클 치킨, 칠리 소스, 뿌링 소스, 그리고 이쪽 미니화로에는 요 구워먹는 대왕치즈까지 한번 구워서 먹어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엄청 꾸덕꾸덕해요. 다음 뿌링클 치킨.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꾸덕꾸덕하니 진짜 맛있다.
Said I pick you up, it's all the same.
네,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I know you don't, you change day by day. Hardly seems that fair.